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이블플레이스 이상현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과 빛을 많이 말씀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요한일서 1장 5절에서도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또한 디모데전서 6장 16절에서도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또한 시편 27편 1절에서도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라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성경 여러 곳에서 하나님은 빛이시다 또는 하나님을 빛을 비추신다 라고 말씀을 하는데, 도대체 하나님과 빛은 무슨 관계일까요? 성경에서 빛이 의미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순수함을 의미하기도 하고 거룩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기쁨을 의미하기도 하고 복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러나 성경에서 빛이라는 단어가 가장 두드러지게 쓰이는 의미는 바로 지식입니다. 그러나 이 지식은 단지 머리로만 아는 지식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 특별히 우리의 실천을 포함하는 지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빛을 비추셔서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밝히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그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6절에서 어두운 데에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비추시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빛을 비추시면 어둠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던 우리가 빛을 사랑하기를 배우고 다시 빛 가운데 행하며 빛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3장 21절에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성도님들, 하나님 안에는 어두움이 전혀 없어요. 하나님은 완전한 빛이십니다. 하나님은 빛 가운데 거하시고 그분 자신이 모든 빛의 원천이세요. 태양이 비추는 빛은 하나님의 빛에 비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그 어떠한 빛보다 가장 찬란하고 가장 환하고 가장 영광스러운 빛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